자, 오늘 영종도를 왔다가 영종도 쪽에 지금 붕어 낚시할 때를 찾아봤는데 이렇게 마땅한 데가 없어서 지금 신도라는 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목항에서 지금 신도라는 데를 가기 위해서 지금 배를 타고 차를 가지고 들어가고 있어요. 신도에 가면은 그 염치저수지라고 꽤 유명한 저수지가 하나 있었다는 걸 지금 이제 생각을 해냈네요. 그래서 지금 신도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낚시를 한 며칠 할 건데 고기가 잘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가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갈매기들 많다. 아, 자, 지금 신도로 가고 있는데요. 어우, 차, 아, 차다. 배 안 좋게. 배 안에 사람이 꽤 많이 계시네요. 주말이라서 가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신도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게 그 뭐지, 지금 삼목항? 삼목항에서 오는데 별 시간은 많이 안 걸리네요. 많이 안 걸리고요. 어, 한 십 분? 십오 분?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염치저수지라는 데를 좀 가보려고 하는데, 자, 일단 한번 하룻밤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기해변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도착해가지고 낚시를 잠깐 해봤는데, 어, 이렇다 할 만한 입질은 없어요. 지금 물 들어오는 타이밍이라서 지금 루어로 한번 광어나 놀래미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포인트가 괜찮은 데가 있는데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게 라인을 제가 제대로 묶어서 안 묶어서 와가지고 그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어제 저녁에 이 자리에서 잠깐 해봤는데 밤에는 원래 루어가 잘 안 먹거든요. 야광 그 루어 같은 게 있는데 그걸로 쓰면은 광어나 우럭이 물기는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휴, 여기 돌에 걸렸습니다. 돌. 잡힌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근데 낮에 하면은 얘가 루어가 좀 시인성이 좀 있어가지고 고기가 좀 들어왔으면은 아마 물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그 라인도 이거 합사로 좀 바꾸고 해야 되는데 그냥 일반 그 뭐지? 지금 꺽지 잡는 낚싯대로 좀 하고 있어요. 바다 루어용 그 루어대랑 루어는 집에다 두고 와가지고 차에다가는 항상 요 루어대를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강 같은 데 가가지고 쏘가리나 꺽지 잡으려고 가끔씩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바닥을 슬슬 긁어보고 있는데 아직 입질은 없습니다. 두 번밖에 안 해봤으니까. 근데 고기가 여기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포인트가 수심도 어느 정도 있고 돌 자갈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모래가 좀 적당히 깔려 있어 가지고 고기가 들어오면은 포인트가 될 만한 곳인데 한번 해봐야죠. 어, 걸렸습니다. 음, 빠졌어. 그 바닥에 이게 지금 루어를 얘를 웜을 이렇게 쓰다 보면은 걸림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루어를 조금 넉넉히 준비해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물속에서 이 루어를 던져 가지고 이 루어의 모양, 예, 어떻게 얘가 움직이고 하는지를 잘 보셔가지고 액션을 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다낚시 같은 경우는 그 이 루어를 갖다가 지그 헤드죠. 지그 헤드를 약간 무거운 걸 쓰시는 게 좋아요. 장타 친다고 그래가지고 좀 무거우면 최대한 좀 멀리 보내 가지고 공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전에 바다 루어 낚시를 옛날에 좀 다녔었는데 바다가 좀 멀어 가지고 그렇게 자주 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 어머님이 영종도로 이사를 오셔가지고 지금 스튜디오에서 상계동에서 거의 한 시간 거리입니다. 한 시간 거리 영종도까지. 그리고 영종도에서 신목항이라는 데가 있는데 신목항에서 배를 타고 오면은 신도? 신도라는 섬이 있어요. 네, 신도라는 섬까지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면 도착을 하거든요. 아유, 이게 걸림이 좀 있네요.
그래서 이게 서울에서도 이렇게 멀지도 않고 지금은 아직 휴가 시즌이 아니니까 굉장히 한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여름용 침낭하고 이너라이너 이제 써가지고 잡았는데 밤에 이렇게 춥지도 않고 날씨도 굉장히 푸근합니다. 이제 네, 이렇게 멀리 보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멀리 보내신 다음에 루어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이게 가라앉게 되면은 타이밍을 좀 주신 다음에 이렇게 살살 감으시면 됩니다. 이제 빨리 감을 때도 있고 늦게 감을 때도 있고 적당히 액션 주시면서 감으신 게 좋아요. 자, 낚시를 해보고 있는데 아직 이렇다 할 만한 입질이 안 들어오네요. 고기가 앞에서 지금 큰 게 다닌 것 같은데 웜에 지금 반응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바다 낚시 이렇게 온 거 진짜 오랜만인데 찌낚시를 저는 좀 하고 싶거든요. 근데 미끼를 갯지렁이를 안 사가지고 크릴이나 갯지렁이가 있어야 되는데, 예, 안 사왔어요. 바다 낚시를 사실 하려고 온 건 아니고, 그 여기 보면 염치 저수지라고 신도에 보면 저수지가 하나 있어요. 좀 큰 데가 있는데 거기서 붕어 낚시를 좀 해보려고 하다가 어, 저수지가 이게 농번기라서 물을 지금 다 뺐습니다. 빼가지고 붕어 낚시를 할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 이제 바다 왔는데, 글쎄요, 뭐 붕어보다 광어나 우럭 잡는 재미도 쏠쏠하니까는. 근데 여기는 여름에 해변 물 들어왔을 때 이쪽에서 어, 원투 낚시라든지 아니면은 뭐 찌낚시라든지 하면은 고기가 물 것 같아요. 네, 포인트가 굉장히 좋네요. 이 경사가 좀 완만하고요. 밑에 바닥은 지금 모래하고 자갈, 돌하고 뻘하고 같이 섞여 있는데, 어, 물도 제법 깨끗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뭐 물이 서해에 보면은 왜 뻘물이라고 하잖아요. 뻘물이 해가지고 막 되게 탁한 물이 많은데 여기는 바닥이 지금 모래거든요. 모래라서 아이들 놀기도 굉장히 좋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루어를 멀리 던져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을 센 다음에 이렇게 살살 감으면 됩니다. 이게 지그 헤드가 돌이 좀 많은 데서 쓰면은 내가 채비 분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지그 헤드 앞에다가 캡 같은 걸 이제 씌우는 게 있어요. 실리콘으로 돼가지고 되는 게 있는데 그걸로 쓰면은 바닥 걸림이 조금 덜 합니다. 이쪽에서는 입질이 별로 없는 것 같고 한번 반대편으로 다른 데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아유, 이게 놀고 가서 쓰레기를 막 아무 데다 또 버렸네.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이거는 물이 졸졸졸 들어오는데 하수 같아요, 하수. 네, 그냥 바다로 흘러드네요. 냄새가 좀 나네, 역하네. 아유, 인간은 지구를 파괴하는 동물이에요. 환경을 파괴하는 인간은 바늘이 떨어져 있는데 편대채비네요. 아무튼 이게 바다루어가 이게 워킹이 좀 가능하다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또 나오면 이제 씨알도 꽤 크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를 이동해 가면서 낚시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다 낚시에 제일 좋은 건 뭐냐면은 뭐 민물 낚시도 그렇긴 하지만은 이 잡고 손맛도 그렇지만은 이 먹는 재미가 또 있어요. 예, 뭐 이제 광어라든지 와서 이렇게 와서 우럭이라든지 광어라든지 한 마리 큰 거를 걸면은 또 이제 그날은 거기서 왕이 되는 거죠. 왕. 놀러 와서 한 마리 큰 거 잡았다는 뭐 이런 뿌듯함? 여자친구랑 이제 같이 오면은 한 마리 잡으면은 이 의시될 수가 있잖아요. 네. 이런 장점들이 있어요. 어, 입질이 들어온 것 같은데, 어이씨, 빠졌다. 어, 입질이 뭐가 타다닥 하고 지금 붙었었거든요. 이쪽에 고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질이 좀 들어왔는데 여기는 좀 수심이 더 깊네요. 찌낚시를 한번 해볼까?
근데 고기가 많이 있어야 될 텐데 이게 꺽지대라서 아무래도 나가는 게 조금 시원찮아요. 근데 뭐 같은 루어라든지 뭐 루어대나 뭐 똑같으니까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뭐 굳이 뭐 바다에서 한다고 해서 뭐 꼭 그 바다 전용 루어대를 쓸 필요도 없고. 근데 릴 같은 경우는 스프링 써가지고 해주는 게 초보자분들한테는 조금 되게 편해요. 좀 간단해요. 채비가, 루어 낚시가. 어, 매듭법만 좀 익히면은 초보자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재미도 있고. 이쪽은 바다 걸림이 좀 있네요. 이제 쏘가리 철이 다가오기도 하는데 쏘가리도 한번 잡으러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경치가 좋은 곳으로 가야죠. 붕어도 잡고 쏘가리도 잡고 낚시 가서 그런 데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나올 것 같은데 바닥에 좀 걸림이 좀 있어요. 음, 계속 걸리네요. 자, 이번에는 루어낚시로 입질이 없어가지고 지금 찌낚시로 하고 있거든요. 미끼는 그 조그만한 게가 좀 있더라고요. 그거 잡아가지고 지금 채집을 해가지고 미끼로 써가지고 한번 하고 있는데, 게살을 무언가가 계속 뜯어먹긴 해요. 고기가 지금 큰 게 저 앞에서 벌쩍 벌쩍 뜁니다. 숭어도 좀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일단은 찌낚시를 해보고 있는데 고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이번에 낚시가 이게 좀 정보를 좀 더 얻고 준비를 좀 단단히 해가지고 왔었어야 되는데 좀 그러지를 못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준비를 좀 더 자세히 잘 해가지고 한번 들어와가지고 한번 장박 낚시를 한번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분위기나 어 이게 포인트나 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고기의 기운이 좀 느껴집니다. 지금 물이 좀 이제 빠지는 시간이래 가지고 고기들이 이제 아마 빠져나갈 거예요. 지금 이제 돌 저쪽에 갯벌에 가가지고 미끼들을 좀 채집을 한 다음에 어, 다시 물이 들어올 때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